안녕하세요. 방사선관리기술사 2014년 2교시 3번 문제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가나다라로 이렇게 나뉘어진 네 가지 문제를 따로따로 풀어야 되는데요. 현재 지금 주어진 거는 이 예탁선량 환산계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2 곱하기 10-8승 인데 이제 첫 번째 문제를 먼저 풀어보게 되면은 기체형 iodine 131의 연간 섭취 한도 RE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RE를 구할 때는 연간 섭취 한도의 정의는 이 방사선 작업 종사자가 1년 동안 섭취를 하였을 때 연간 선량 한도에 이를 것으로 보이는 방사능의 양입니다. 그래서 선량 한도에 이르는 양이기 때문에 20mSv니까 0.02 시버트라고 해두고 이걸 통해서 2 곱하기 10의 -8승 이렇게 하면은 1 곱하기 10의 6승 베크렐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선량환산 인자를 구하는 과정도 방호원론에 제 기억에 나와 있는데 그걸 한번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이 기체형 요드 131의 유도 공기 중 농도를 평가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번 같은 경우는 RE의 호흡률 곱하기 작업시간, 곱하기 방사선 작업 종사자의 작업시간은 2000시간으로 가정을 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래서 이거는 총 416.7 베크렐 per 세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체형 iodine 131의 배출관리 기준을 평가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구했던 이 방사선 작업 종사자의 DAC를 기준으로 합니다. 416.7 베크렐 per 세제곱 센티미터인데 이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찾아보셔도 되고 대부분은 이제 뉴클리어 아카데미의 원자력 관계법령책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 마지막에 부록 부분에 보면은 이거를 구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기준은 전부 다 방사선 작업 종사자의 유도 공기 중 농도를 일단 기본 베이스로 하고요. 입자형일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뭐 5 마이크로암페어의 AMAD를 고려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일단 현재 문제에 대해서는 이 기체형 옥소의 배출관리 기준을 평가를 해야 되니까 기체잖아요. 그래서 일반인에 대해서 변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일반인과 작업 종사자의 선량 한도의 차이 20분의 1, 그리고 작업자와 작업 종사자 간의, 그러니까 방사선 작업 종사자와 일반인 간의 활동량 및 호흡량률 차이, 그리고 선량환산계수의 차이 2분의 1까지 해가지고 20분의 1, 3분의 1, 2분의 1을 고려해주게 되면 기체에 한해입니다. 그러면은 3.473 베크렐 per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라번 같은 경우는 섭취량을 이미 주었기 때문에, 인테이크된 양을 구해 주었기 때문에 10의 3승 베크렐 곱하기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시버트 per 베크렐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시버트로서 2밀리 시버트가 되겠네요. 네, 간단하게 네 가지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답원 같은 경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답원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선 기체로 주었지만 이 기준이 기체에 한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액체도 있고요. 불활성 기체도 따로 있고요. 삼중수소 따로 있고요. 여러 가지로 따로 있기 때문에 라돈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준을 전부 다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법령할 때 외워야 되니까 같이 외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선량환산인자를 산출하는 기준 같은 경우는 섭취, 호흡기 모델이랑 섭취된 모델이랑 비교해가지고 생체 동역학적 모델을 통해서 등등 어쨌든 S219에서 등가선량을 산출하고 이런 내용들이 방법론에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한 이유가 밑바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길게 끌고 갈 건 아니어서 여기서 문제 영상 마치고 다음에는 2번과 나머지 문제들을 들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